마음 먹기 달렸다지만 행복도 전염된다네요. 행복을 훈련으로도 얻을 수 있다 하고 행복해지고 싶으면 행복한 이들 곁으로. 그래 우리 이리로 모였나 보다. 참 잘한 결정이다. 우리 모두 서로 우연의 마지막 선택일지라도 나 웃으며 살다 그리 가리라. 비록 영혼은 무언가 충만히 채우지 못하여도 즐거움을 연습하고 웃음으로 이어가는 남은 나날을 엮어가며 삶의 의미와 목적을 굳이 고집 말고 그저 웃고 산다면 나 자신 몰랐던들 이미 예정된 대로 잘 되어 가고 있는지도. 오늘 밤 서산에 달 안 있고 내일 아침 동산에 해 다시 뜨지 않더라도 그저 그때까지는 가냘픈 미소로나마 살며시 웃을 수 있다면 젊은 한때 그 수 많았던 방황 두려움 강그리 떨쳐버리고 이제는 웃자 마지막까지. 맑은 영혼 평온한 마음 하고픈 대로 내키는 대로 아무런 구애받지 말고 그냥 즐기며 웃으며 클럽 하우스에서 운동하고 수영으로 몸 식히고 탁구치고 노래하고 아직 서툰 늘두 솜씨 뽐내며 어쩌다 입어보는 화려한 정장에 멋내고 모여 앉아 즐거운 만남 갖는 곳. 무더운 여름 밤하늘 수 없는 별빛 아래 시원한 바람 겨드랑이를 간지를 때 함께 마실 나온 할망구 할배들 잔소리 듣고 흰소리 주며 받으며 짝 찾는 개구리 때 어지런 합창소리 따라 초생달 여울진 알리소 개울 걷는 맛, 멋, 진정 이곳 지상낙원일지라. 온종일 전등 환한 공방에 묻혀 멋담은 예술품 빚어내는 주름진 손, 구슬 땀 젖은 긴 파란의 세월 흔적에 굵은 주름으로 움푹 패인 얼굴들 작품 산실한 열기를 뿜어내구나.
다시 한 주 마감하는 금요일 밤, 품 안에 하복부를 공진하는 저음 색소폰 선율, 오색 불빛 영롱이 밝힌 섹시한 볼룸 댄스장, 못 시선 잡는 뽕브라와 숱 많고 짙은 색 가발, 어느 편이 더 어울리는 아름다운 가식이랴. 한가한 토요일 아침 등산팀에 섞여 의미 없는 유쾌한 농담 서로 거리낌 없이 한 주 내 쌓인 땀 다 떨구어내고 빗돌이 오는 가을밤 잔디밭에 모여 앉아 젊음의 낭만 깊게 밴 클래식 영화 감상. 땅거미 낮게 깔리는 늦은 오후 일몰에 황홀히 비치는 그린 필드 내려다보며 쾌적한 나인 틴 라운지 식당 테이블 가 자리 틀고 마무리 짓는 골퍼들의 부산함, 찬바람 이는 어두 역밤 안개, 시원한 맥주 거품에 비껴보는 새들백 캐년의 야경 파노라마.
이른 아침 타이치 운동으로 밤새 뻣뻣해진 몸과 마음, 긴 들숨 한 날숨으로 함께 풀어내고 송글송글 땀에 밴 얼굴 마주하며 둘러앉아 커피 한 잔에 도너츠 나누는 아침 인사 정겹다. 지난해 다시 기억되는 미 독립기념일 밤, 새들백 대평원이 한눈에 드는 그 잔디밭 위 노칠세라 부산이 전후 사방 고개 돌려가며 여기저기 쏘아 올리는 불꽃 지켜본다. 밤하늘에 퍼지는 환상적 불티 소나기, 절로 나는 환성, 어둠 울리는 폭죽 굉음, 섬광의 불빛 아래 급히 카메라에 담는다. 또 한 해의 역사적 기념행사를 앞으로 5번, 10번, 20번 아니면 얼마나 더. 마지막 축복의 보금자리, 살아있는 그날까지 감사하며 즐기리. 건강이 허락하는 동안에는 즐기며 행복 만들고 다시 느끼고 또 웃고 반세기 동안 잘 가꾼 이 귀한 삶의 터전에서 맑은 하늘, 푸른 잔디, 사철꽃, 고목나무, 깡충 토끼, 재주 넘는 다람쥐, 유영하는 오리떼, 밤하늘에 찬 별과 솔솔 부는 바람까지 오가며 마주치는 새우 등의 이웃들 물론 이 모두를 우리 감사하며 예찬하자. 깊이 행복 느끼며 천진한 웃음으로 라우빌이 있음에 우리 행복한걸.
이웃 여러분 축하하며 또 환영합니다. paradise 라우빌의 오심을. 그리고 언젠가 떠나야 할 때는 smile, 웃으세요. 평안하게. 회자 정리. 거자필반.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듯 떠날 때는 다시 만남을 기대하다.